네, 미지수가 두 개 이상이면서 그거, 그 개수보다 식이 작은 그 방정식을 부정방정식이라고 하죠, 우리 친구들. 그 부정방정식은 이제 근이 실수인 조건. 그때는 한 문자로 정리한 후 이 차식에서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이용한다는 거. 왜? 판별식 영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 판별식 영이면 서로 같은 두 실근이니까 실근 실근. 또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영인 꼴로 변형해서 우리 친구들 이 a가 영보다 크나 같잖아. 제곱이니까. b제곱도 영보다 크나 같으니까 영 더하기 영밖에 영이 나올 수밖에 없죠. 절대값도 마찬가지고 이 세 가지 중에서 하나를 이용하면 되는 거야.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끔 보겠습니다. 지금 실수 엑스와이야 우리 친구들. 실수 엑스와이. 포인트는 엑스와이 해가 실수라는 거지, 그렇지? 그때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엑스와이, 그 다음에 플러스 오와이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오는 영. 이걸 만족시킬 때 x와 y의 차이를 물어봤죠. 음, 그래. 완전 제곱꼴로 고치려고 하면 눈에 보이는 사람 빡빡빡 했을 거야. 근데 보이지 않을 때는 한 문자로 정리해. x와 y 쓰니까 x에서 한 문자로 정리해볼까? 그러면 이엑스의 제곱, 그렇지? 그 다음에 x, 그 다음에 x 없는 놈. x에 관해서 내림차순으로 문자를 정리하란 말이야. 오케이? 그다음에 여기는 사와이도 우리 친구들. 그렇죠? 사와이. 여기는 마이너스 사. 됐니 우리 친구들? 이제 x 없는 놈. 오와이의 제곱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오지 우리 친구들. 그러니까 사로 묶을 수 있을 것 같지 우리 친구들? 사로 묶자. 사로 묶으면 이렇게 되죠 우리 친구들. 됐나요? 그때 이제 판별식. 오케이. 짝수 공식이지? 그렇지? 짝수 공식을 이용하면 오케이. 그러면 이놈면 이지. 음. 그러면 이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렇죠? x의 계수가 이거니까 이놈의 절반 이잖아. 그렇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씨 이 곱하기, 그렇지? 오와이의 제곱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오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됐나 우리 친구들? 그럼 이걸 정리하면 사와이 제곱 마이너스 팔와이 그 다음에 플러스 일, 사 플러스 사. 이항하면 분배법칙하면 마이너스 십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와이 마이너스 십. 그러면 땅, 딱 마이너스 육와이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이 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양변에 마이너스 육으로 나누면, 오케이, y제곱 마이 플러스 이와이, 그렇죠? 플러스 일은 영, 부등호에 바뀌어야겠지? 그럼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되죠, 우리 친구들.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지, 우리 친구들. 됐니? 그 다음에 실수의 제곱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게 이게 영일 수밖에 없죠, 우리 친구들. 그래서 y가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일이 되겠어. y가 몇이 된다고? 마이너스 일. 됐나, 우리 친구들? 그러면 대입하면 되겠지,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오케이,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오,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는 영. 오케이, 그러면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팔엑스. 어, 좀 지저분하다, 미안해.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팔엑스, 그 다음에 십, 그 다음에 이를 빼니까 플러스 팔은 영. 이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완전 제곱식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영이니까 x는 이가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x 마이너스 y는 이 빼기 빼기 일이니까 답은 삼이 되겠다. 사 번이 되겠어. 물론 이놈을 이렇게 a제곱 플러스 b제곱으로 고칠 수 있단 말이야. 그게 눈에 보인 사람은 이 경우가 가장 빠른 방법이야. 근데 잘 보여 안 보여? 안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x면 x, y면 y 한 문자로 내림차순 정리한 다음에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이용하면 됩니다. 그러면 무조건, 무조건 아니지만 거의 대부분 완전 제곱식으로 나오게끔 돼 있어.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예.